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을까? 그것을 무엇에 비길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정원에 심었다. 그랬더니 자라서 나무가 되어 하늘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그것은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러 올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공생애 중에 그 모여든 군중에게 하느님 나라에 대한 이 비유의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하느님 나라를 어떻게 표현해야지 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래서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마태복음서에는 또 이 비유의 그 형식을 빌린 것은 보고 보아도 들어도 알아보지 못하고 알아듣지 못하게 하려고 어, 이 비유의 형식을 통해서 하느님 나라를 말씀하신다고 또 인용하고 있습니다. 보아도 들어도 보지 못하고 알아듣지 못하게끔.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이 비유의 말씀을 지금 우리가 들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말씀이 나에게 이렇게 와닿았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를 수도 있고 어떤 인식작용에 의해서 어떤 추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통해서는 하나님 나라의 실제를 알 수 있다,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 보는 것, 듣는 것이 내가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다스려지고 이루어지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비유의 말씀을 듣더라도 내 청력과 어떤 시력을 통해서 그것을 이렇게 자아내고 이미지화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것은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에, 또 영원한 것에 우리가 접목하기 위해서는 영원한 것에 도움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협조자 성령을 보내시면 그 성령께서는 당신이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해줄 뿐만 아니라 깨닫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라는 이 비유의 말씀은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할 때 추석적으로 아, 이 의미가 이렇다라고 하지만은 그것이 하나님 나라입니까? 그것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이해한다고 한들 이 영원한 것에 우리는 어, 다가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우리가 이번 주간 그 삼십 주간의 그 본기도문을 이렇게 보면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 안에 믿음과 희망과 사랑이 자라나게 하시고 저희가 하느님의 계명을 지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는 신앙의 선물을 받고 그 선물 꾸러미를 풀었을 때 그 안에는 바로 믿음과 희망과 사랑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하느님 나라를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받아들이려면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신앙의 요소로 우리에게 덕으로 주신 이 믿음과 희망과 사랑을 통해서 또한 우리는 이 하느님 나라의 실체를 어렴풋하게나마 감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의 그 믿음이라는 것, 바라는 것, 보이지 않는 실체의 확정이라고 그랬잖아요. 보이지 않는 실체의 확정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아, 그것을 무엇에 비길까 하고 말씀하시다가 하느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하느님 나라는 누룩과 같다. 여러분들, 이 겨자씨, 누룩, 이것은 공통적인 게 뭐예요? 작다라는 거죠. 작다. 음, 음. 이 작다라는 의미가 어떤 양적인 크기적인 차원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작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감지하기에는 너무 이렇게 미소한 것이지만 분명히 이 작다라는 것은 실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겨자씨가 결국 그 땅에 뿌려서 또 때가 되면은 큰 나무가 되고, 또 누룩이 밀가루 서말 안에 들어가서 또 때가 되면은 밀가루가 부풀어 오르게 하듯이, 이 실제함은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너무나 미미한 것이지만 확실히 이 하나님 나라의 실제성에 대한 우리 믿음이 있을 때, 또한 믿음과 더불어서 희망이 또한 그 하나님 나라에 닿을 때, 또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사랑의 그 토양에 또 뿌리 내릴 때, 우리가 볼 때는 이 미미한 것, 보일랑 말랑하는 이 작은 입자의 이 겨자씨와 이 누룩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현존하시고 함께 하심에 대한 굳은 믿음과 희망과 사랑이 분명히 내 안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이것은 어떤 양적으로 어떤 크기적으로 묘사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분명히 실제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을 뿐이죠. 또 희망할 뿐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는 사랑의 삶을 살아갈 뿐이죠. 그러나 그 믿음과 희망과 사랑은 바로 이 겨자씨가 자라서 큰 나무가 되고 이 누룩이 그 온 반죽을 부풀리듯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현재성을 바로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덕이 자라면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땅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나라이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지금 또 당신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운용하시면서 당신의 뜻으로 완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계속 당신의 나라를 이끌고 가고 계심을 우리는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미 우리에게는 그 겨자씨와 또 누룩과 같은 그 하나님 나라의 실제가 우리 안에 계시니까. 그러나 그것이 땅과 밀가루와 접촉이 돼야지 자라고 또 부풀게 하듯이 우리에게 있어서도 바로 신앙인으로서 바로 믿음과 희망과 사랑이라는 그것에 이 하나님 나라가 접목이 되지 않으면 그것은 그냥 겨자씨로 그냥 없어지겠죠. 또 누룩도 그냥 바람이 불면 없어져 버리겠죠. 분명히 땅과 바로 밀가루와 섞일 때 결국 그때부터 뭐예요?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에페소서의 이 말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바오로 서간의 어떤 구성을 보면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그 공동체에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은 그 현안 문제에 대해서 바오로 사도는 그리스도교의 그 교리에 대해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 바오로 사도는 그 서간의 형식으로 적고 나서 이어서 그 서간의 후반부에는 실제의 삶에 대해서 실천의 관점에서 또 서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부의 그 공동체의 어떤 그 교리적인 그리스도 교리에 대한 이론적인 것을 다뤘다면 뒷부분에는 실제적인 실천적인 차원에서의 그 바오로 사도께서 또, 어, 그 글을 적으셨는데, 오늘 우리는 그 아내와 남편의 그 관계에 대해서 삶의 어떤 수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역시 우리가 볼 때는 뭐 세상적으로 그냥 남녀가 사랑해서 부부가 되었다. 또 부부는 서로 사랑해야 된다. 멋부리가 멋부리 될 때까지 사랑해야 돼? 예? 팥불이 될 때까지? 음, 모르겠어요. 근데, 근데 바오로 사도는 똑같이 세속적으로 남녀가 만나서 결혼의 이 부부의 관계를 또 다른 차원으로 이해를 해라고 그러죠. 이것이 바로 뭡니까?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어떤, 어, 현상도 의미를 어떻게 어떤 차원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사뭇 그 관계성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제가 조금 전에 그 하나님 나라도 실제한다는 거 우리는 믿죠. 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기도를 우리는 바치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실제로 우리는 신자라면 그 기도를 바치면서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 나라, 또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창조 사업에 협력하기 위해서 바로 창세기 이 장에 그 아담에서 또 하와를 지으셔서 그 둘을 결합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뭐라고 해요? 이제는 둘이 아니라 하나다 그랬어요. 이 하나다.
이 의미를 우리는 그냥 남녀의 어떤 육적인 어떤 그 하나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은 아담이라는 그 존재만을 창조하셨죠. 그러나 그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은 수많은 또 당신의 그 인류를 이미 아담을 창조하실 때 그 아담 안에 사람이라는 그 아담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근데 왜 하와를 또 지으셨는가? 이것은 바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또 남녀라는 존재와 더불어서 남녀의 어떤 결합을 통해서 출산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어, 후손을 이어가겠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유출되었고 이 남녀의 어떤 결합은 결국 영적인 차원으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이 교회의 관계도 그리스도께서 이 교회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으로써 이 교회로 이어지는 이 과정 속에서 바오로 사도는 이 순종하라는 이 의미를 그냥 우리가 맹목적으로 뭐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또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어 남편이 또 와가지고 야 이거 봐봐라고, 이게 성경에 보면은 어 아내는 주님께 순종하듯이 남편에게 순종해야 된다고 했는데 왜 너는 나, 나에게 순종을 안 해? 그런 무지막지한 그런 남편은 있지는 않겠지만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의 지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남녀의 어떤 존재는 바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이기 때문에 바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듯이 이 교회도 그리스도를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관계성은 치밀하면서 또 친교를 이루는 어떤 그 관계성이 끊임없이 통교가 될 때 이 남녀의 관계도, 특히 제가 언젠가 한번 그 제가 그 사목하고 있던 본당 뒤에 보면 공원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오후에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가 참 화창한 가운데 제가 산보를 이렇게 하는데 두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부부 같아. 근데 조금 이상한 거야. 보니까 할머니는 키가 조그만하시고 또 할, 할아버지는 키가 크신데 할아버지는 구부정 해가지고 거의 뭐 허리가 구십 도에 가깝도록 이래 있는데 할머니는 키가 조그만하신데 그 남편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따라가는데 제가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면서 딱 보니까 할머니의 그 손하고 그 할아버지의 손 사이에 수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제가 가까이 이렇게 옆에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니까 할아버지가 무슨 사고를 당했는지 앞을 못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할머니가 수건을 이렇게 잡고 뒤에 할아버지가 꾸부정 해가지고 이렇게 잡고 그러면서 걸어가는데 할머니는 뭐예요? 앞을 볼 수가 있으니까 할머니가 먼저 걸어가시고 할아버지는 앞을 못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수건을 잡고 할머니 가자는 대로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하, 저 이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입고 있는 저 수건과 같이 어떻게 보면 하나 된다는 것은 서로 마모돼야 되고 서로 부서져야지 서로 섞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어, 하나님이 주신 탤런트, 또 자신의 장점, 또 단점도 있지만 이런 것들이 서로를 위해서 이렇게 섞일 때 결국 이 부부의 관계는 하나님 이 세상의 여러 관계 중에도 가장 아름다운 관계로 성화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도 이 겨자씨가 토양에 온전히 이렇게 섞일 때, 또 이 누룩이 밀가루 속에 온전히 이렇게 섞일 때 하나님 나라의 작용이 우리가 생각도 못하는 어떤 하나님의 위용과 어떤 능력을 드러내듯이, 그러나 이 섞인다는 이 자체는 뭐겠어요? 처음에는 둘이 있다가 섞이다 보면은 세월이 지나면은 자기 것, 자기 취향, 자기 뭐 어떤 취미, 자기의 어떤 습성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없어지겠죠. 결국 새로운 어떤 하나가 생긴다는 거예요. 둘이었지만 처음에는 땅이고 겨자씨였지만은 이 둘이 합쳐짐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로움의 어떤 실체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서 자기 것, 자기가 살아남으려고 하는 그런 또 다른 두가 둘이 있다면 끊임없이 부딪히고 대립만 있어지겠지만 서로 하나님 나라는 바로 하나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하나됨은 둘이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로 융합되고 새로운 창조가 일어날 때 거기서는 하나님의 다이나믹한 생각지도 못하는 어떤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은 꼭 둘 아니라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형제 자매들 안에서도 서로 각자가 살아간다면 그곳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우리에게 주신 공동, 공통적인 인자가 뭐예요? 믿음, 희망, 사랑. 바로 그 공통인자로 우리가 서로 하나로 융합될 때 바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큰 나무가 되게 하시고 만나는 빵이 되게 하시듯이 또 다른 그 존재가 바뀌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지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속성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가정, 또 수도 공동체, 또 여러 어떤 사회에서의 어떤 그런 어, 조직 중에 나도 속해 있어요. 그러나 과연 하나님 나라를 지향한다면 내가 그 공동체 안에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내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살아간다면 끊임없이 뭐겠어요? 그곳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토양이, 밀가루가 아직 없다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내가 녹아 들어가고 썩어 들어가고 내가 없어져 갈 때 하나님 나라는 나를 통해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이라는 이 시간 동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나라가 이 보잘것없는 나와 협력하고 일치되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뜻, 나의 계획, 나의 존재 자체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희석되고 녹아버리고 합쳐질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이라는 이 시공간을 통해서 당신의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내가 머무른 이 시공간 속에서 이루시리라 믿고 희망하고 사랑합시다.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다시금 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불림받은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그 은총을 구하며 다시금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